어제 페르세우스 유성 본다고 악양에서 하루 자고 오늘은 엄마가 집에 가서 개들 좀 데려오고 고기 좀 사오라고 해서 다시 하동을 가고 있습니다. 차에 거치할 수 있는 캠을 좀 사야 될 것 같아. 불편해. 아, 엄마가 사오라고 한 것들. 쌀 두 팩.
A few moments later.
좋아요. 저기, 좋아요. 기분 좋아? 좀 이따 마당에 가자.
네 눈이가요. 아.
유라, 아니, 가가. 구해줄게. 얘, 아이, 차가워.
예. 아, 안 돼. 에어컨.
아이씨, 또 젖었다, 빤스. 저가 잔디 몇 바퀴 뛰고 올렴? Let's go. 거기 왜 올라가니? 주인 깨울려? 유리는 눈치가 빨라서 지금 벌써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
네 눈이, 네 눈이, 이리 와, 저기, 가자, 이리 와, 가자, 발, 발. 왔어.
내 뒤에 숨은 것 같은데?
어?
찍힐지 모르겠으나.
<laughs>
시원하지?
대단하다, 이리 가면. 아이, 시원해, 아이, 시원해, 아이, 시원해. 아유, 시원해.
발가락 봐라, 발가락.
<laughs>
노견이다, 노견.
청학동 경험 있는 사람들. 촌캉스 하니까 촌캉스.
더위가 싹 가셨어?
일단, 어?
획획하는데. 더가, 니도. 아, 와우. 그 빨래비누 아니야?
이틀 있죠, 이거. 엄청 비싼 비누 내가 아끼는 비누다.
근데 가만히 있노?
어? 어쩌겠노, 그럼 지금.
약간 표정 좋다 지금.
<laughs> 시원하게.
약간 질투하는 개랑 만족하는 개. 목욕은 하기 싫은데 관심은 받고 싶은 거지. 우리 할머니 좋아. 그냥 눌러?
여기서 딱 돌리면 되지.
해봐라. 응.
보고.
주의 훈. 이거 할 줄 아나? 할 줄 아냐고. 해봐.
뭐한다?
해봐라.
이거 왜?
이 나와서 해봐라.
뭐하러?
어. 하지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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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라.
됐다.
왜 했는데? 어야. 왜 했는데?
공켜도 돌아갔다 이거.
그게 무슨 말인데?
가스 없어야지.
가스가 없는 게 아니고 가스가 없는 것이 아니오라. 나무 찌끄레기가 없노? 어? 나무 찌끄레기. 으짜. 자, 여기에다가
뭐하노, 지금?
이런 것도 필요해.
다친다. 내 따라 하면 안 된다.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.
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아무나 하는 거다. 내 다리를 봐라. 이게 더 다쳐봤자.
응, 응. 큰일 난다. 팔렸다. 안 된다. 어, 안 돼. 안 되는 게 죽겠는. 피 본다.
두렵지 않다. 비 보는 것은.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비 본다.
냄비에.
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
충분하다.
이 정도 해놓고 숯 뗄 때까지 기다립니다. 불이 있는 걸까 없는 걸까? 엥?
다 구울까? 와, 너무 더워서 구워서 들어왔음. 원래는 햄도 안 먹고 소시지도 잘 안 먹는데 불이 아까워서 아빠가 남기고 간 소세지를 먹겠습니다. 대만 스리냐 시장인가? 거기 가면은 핫바에다가 이렇게 큰 마늘은 아니지만 아무튼 핫바에 마늘을 끼워주거든요. 틈이 너무 작네. 와, 몰골 대박이다. 아, 짜다. 2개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아. 이 구우면서 땀으로 빠진 염분을 다시 충전해주는 거지. 사실 내가 알아주는 생마늘 러버인데. 먹고 좀 쉬다가 해 지고 나서 다시 켜야 될 듯. 휴식을 좀 취하다 왔고 그 사이에 고구마가 다 된 것 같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. 근데 엄청 은근한 불에 했더니 고구마가 구워진 게 아니라 약간 쪄졌는데? 고기 묶어들랑 불 싹 피워놔라.
어?
할 줄 알지?
안다.
파라락 해가지고 이거 나무 다 타게 만들면 된다. 숯. 해가 졌습니다. 잘 피어났네.
아, 매워! 바베큐보다는 좀 훈제 같긴 한데. 야, 니 김치 다 먹었나?
어?
김치 다 먹었나?
아니?
그거 좀 갖고 와보렴.
엄마 김치찌개 시켰어.
아.